자, 그럼 유재성 대표님과 함께 만나볼 다음 부동산은 또 어떤 부동산이 있을지 화면을 통해 함께 하시죠. 유재성 대표님과 함께 만나볼 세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신정동 도시형 생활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2호선 신정네거리역으로 도보로 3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주택인데요. 5호선 신정역도 걸어서 5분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천구의 대표 상권인 목동 로데오 거리도 가까이 있습니다. 양천구에는 서울의 대표적인 명문 학군 지역이 있죠. 이곳 신정동 또한 바로 목동 학군에 들어가는 지역인데요. 주변의 교육 환경이 잘 조성돼 있을 뿐 아니라 도보로 통학 가능한 거리에 초중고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정동은 서울 서부권의 주요 업무 지역인 여의도, 상암, 마곡지구와의 접근성이 우수한데요. 대형 업무단지에 종사하는 직장인들이 생활 편의성과 자녀 교육을 위해 선호하는 주거지역입니다. 특히 주변의 교통 환경이 크게 개선될 호재 소식이 있는데요. 바로 제물포터널 개통입니다. 제물포터널이 2020년 개통되면 신월 IC에서 여의도까지 출퇴근 시간이 10분대로 줄어들 전망이며 주변 교통체증 또한 개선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뛰어난 업무지 접근성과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는 양천구 신정동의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네, 다시 한번 서울에서 이 서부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명품 학군으로 유명한 교육특구죠. 양천구로 한번 떠나볼 텐데요. 자, 양천구 신정동의 주택 어떤 곳입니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까 화면에서도 잠깐 말씀하셨는데 목동 로데오 거리, 목동 로데오 거리인데 어디 있을까요? 신정동에 있습니다. <laughs> 목동 1단지에서 7단지까지 목동에 있지만 8단지에서 14단지까지는 신정동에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사실 신정동은 목동하고 거의 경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신정동 그러면 아, 목동이다, 그냥 목동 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렇게 다 지어서 이게 실제 사진인데 지금 한 70세대가 넘는 그런 대로변에 있는, 그것도 대로변 코너다 보니까 정말 막히는 게 전혀 없다는 통풍, 채광, 조망권 최고의 그런 오피스텔로 말씀드립니다.
네, 이번에 양천구 신정동의 도시형 생활주택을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대로변에 있다는 점 강조를 해주셨는데 아주 뭐 좋습니다. 햇볕 잘 들고요. 통풍 잘 되고요. 자, 이렇게 건물의 모습도 한번 살펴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지적인 면이라든지 어떤 추천 포인트들이 있는지 살펴주시죠.
네, 다시 한번 목동 강조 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laughs> 네, 지금 8단지에서 14단지가 신정동이니까 그냥 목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편할 것 같고요.
네. <laughs>
지금 이쪽으로 첨단 물류단지하고 상업문화 복합시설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실리콘밸리 어디일까요? 맞습니다. 마곡지구가 불과 4정거장밖에 되지 않으니까 뭐 그냥 마곡 그냥 배후 주거지라고 봐도 되겠죠. 좀 지도를 보면은요. 지금 신정 네거리역 2호선이죠. 여기에서 도보로 3분 거리, 5호선 신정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가 되겠죠. 신정역에서 5호선 타고 4정거장 하면 발산역이고 5정거장이 마곡이에요. 이게 바로 마곡지구거든요. 지금 마곡에 16만 5천 명 어마어마한 지금 일자리들이 들어오고 있죠. 여기에다가 한정거장 가면 목동이죠. 오목교역, 현대백화점 있는 곳이잖아요. 자, 이쪽에 지금 목동 유수지 쪽에 1,000개의 기업이 들어오는 지금 판교와 같은 그런 혁신 성장밸리를 만든다는 게 지금 개발 계획이 있죠. 자, 여기에다가 서부 트럭 터미널 부지 바로 밑에 이제 첨단 물류단지로 거듭나죠. 바로 여기서 한정거장 양천구청 쪽에 신정 차량기지에 문화상업 복합시설이 들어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1단지에서 14단지까지 재건축이 되면 55,300세대로 스마트시티로 거듭나죠. 신정 뉴타운에 지금 11,000세대 지금 짱짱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66,000세대가 이 주변을 다 감싸고 있으면 거기에 상업이라든지 뭐 무슨 학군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이 다 발달되게 되어 있거든요. 그 가운데 지금 본 매물이 있는데 여기에 바로 여의도까지, 지금 여의도도 6정거장이거든요. 지금 신월 IC까지 지금 차는 다 지하로 다니고 작년부터 공사돼서 지금 2020년에 개통되잖아요. 위는 전부 다 공원이 돼서 걸어 다닐 수 있는 어마어마한 개발 호재들이 쏟아지고 있는 곳이 바로 신정 네거리역, 신정역 쪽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대단하네요. 양천구 신정동, 그러니까 목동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마곡의 이 파워를 말씀해 주셨는데 16만 5천 명 정말 대단한 일자리가 좀 들어오게 되는 거죠. 여기다가 주변에 보시면 뭐 백화점과 마트, 구청 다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 빠짐이 없는 데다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목동 학군 유명한 거 알고 계시죠? 이런 점이 부동산의 가치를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신정동 주택 투자하시기 전에 알아봐야 될, 꼭 봐야 될 그 핵심 투자 포인트 한번 살펴볼까요?
네, 늘 오피스텔은 강조드리는 거야. 역세권, 네, 2호선, 5호선 더블 역세권인데다가 이것은 또 취득세까지 100% 감면받는 그런 초소형 도시형 생활주택이거든요. 앞으로 목동과 마곡의 미래를 보고 투자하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그 가격은 어떤지 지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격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짱짱한데 가격은 훌륭합니다. 네, 1억 4,900만 원.
예.
지금 웬만한 지금 서울 중심권 안에 있는 오피스텔들이 다 거의 2억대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1억 4,900만 원, 1억 3,500만 원, 이미 이건 확인된 가격이라는 거죠. 1,400만 원의 소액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겠고, 월세인 경우에도 3,500만 원 정도 투자하시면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50만 원까지 높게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